대표님? 대표님?
오늘 마지막이야. 엄마.
대표님.
디자이너님, 어, 이번이 마지막인데.
<laughs> 아, 너, 너무 아쉬워요. 저 이런 멋진 대표님과 <laughs> 정도 많이 들었는데 아, 마지막이라는 게 너무 아쉽네요. <laughs>
어, 그러면 뭐 시즌 투라도 해보시는 거 어떠신지.
음?
안녕하십니까. 제이에스케이 바이오메드의 우당탕 대표입니다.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정말 고생해서 우리 이렇게 피치덱을 만들었는데 정작 데모 데이 올라가서 발표를 딱 시작했더니 글꼴이 다 깨져 있다. 기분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완전 개빡치지 그거 완전.
이런 말 써도 돼요? 그래서 저희는 고생해서 만든 피치덱에 이런 악영향이 끼치지 않도록 발표 직전 준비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 저번 편에서는 한번 폰트를 다운받고 파워포인트 안에 폰트를 넣고 폰트를 적용하는 방법까지 한번 배웠었죠. 오늘은 저희 PPT 안에 폰트를 저장함으로써 다른 컴퓨터에서 파일을 열어도 폰트가 깨지지 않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네.
자, 여기 완성된 피치덱이 있습니다. 여기서 폰트를 한번 PPT 안에 저장을 해볼 거예요. 먼저 왼쪽 상단에 파일 버튼이 보이시죠? 파일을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아래에 왼쪽 맨 아래 옵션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이런 창이 떴죠.
음.
여기 보시면 저장 보이시죠?
음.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래서 맨 아래 보시면 파일의 글꼴 포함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네.
반드시 여기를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대부분 사람들이 파워포인트를 이렇게 다 만들고 나서 글꼴 포함 저장을 하시거든요. 근데 제 꿀팁을 드리자면 저는 키자마자 체크를 해요. 왜냐하면 제가 자주 까먹은 적이 있기 때문에 미리 켜놓으면 까먹을 일이 없겠죠.
좋아요.
자, 여기서 파일의 글꼴 포함 저장까지 체크를 했습니다.
네.
그럼 아래에 이렇게 두 개의 선택지가 보이실 거예요.
네.
여기 두 개의 차이점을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 프레젠테이션에 사용되는 문자만 포함. 딱 봤을 때 뭐가 한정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죠.
음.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글꼴이 포함돼서 저장이 되긴 하나 다른 사람이 열었을 때 수정은 불가능한 겁니다.
아시겠어요?
음.
이해되시나요?
Yes.
네, 좋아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슬라이드 쇼만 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텍스트를 바꾼다거나 하면 폰트가 깨져버리는 네, 그런 버튼입니다.
음. 어. 그럼 이거 선택하고 나서는 그 현장 가가지고 만약에 내용 수정하고 싶으면 안 되겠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게 그 아래에 있는 이 모든 문자 포함입니다. 이 모든 문자 포함 같은 경우에는 파워포인트 내에 글꼴을 저장해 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열었을 때 수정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항상 파일의 글꼴 포함을 눌렀을 때는 이 아래에 있는 모든 문자 포함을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하네, 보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글꼴뿐만 아니라 내가 혹시 파워포인트 내에 고화질 이미지라든지 동영상 등등을 사용한다면 파워포인트 자체에도 저장이 되겠지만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꼭 유에스비나 알집 같은 폴더 안에 같이 포함시켜서 들고 다니실 것을 저는 꼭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피치덱 제작이 모두 끝났습니다. 어, 박수 한번 주실래요? <laughs>
너무 고생했어요.
어, 그러면 저희 지금까지 만든 피치덱을 어떻게 before after 한번 비교해볼까요?
진짜 별로기만 해. 가만 안 둬.
어, 디자이너님, 만족스러우세요?
아, 뭐 완벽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환골탈태죠.
전고가 좀 낮지 않나?
이로써 저희 모든 과정이 끝났습니다. <laughs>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아, 진짜 처음에 생각을 이제 시작을 했을 때는 되게 뭐랄까, 아, 되게 쉽다, 이런 생각을 좀 쉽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갈수록 이게 시간이 편히 이렇게 지나면서 선생님이랑 하면서 느낀 점은, 아, 생각보다 되게 어렵다라는 게 이제 좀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두 번째는 저는 항상 아이템만 이렇게 굉장히 고집했는데, 아이템을 더 잘 보이게 하고, 투자자분들한테 포인트를 더 줄 수 있고, 뭐 강한 인식을 줄 수 있고, 왜냐면 스타트업들 굉장히 많고, 데모 데이를 하게 돼도 여러 스타트업들이 나오다 보니까 나를 좀 어필하는 어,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어, 이 영상에서는 사실 찍진 않았지만 이 제 이야기를 좀 담은 제 스토리, 이거를 왜 하게 됐는지 뭐지 이런 스토리도 좀 담는 어, 이런 걸 좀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데 피디님, 피디님 어디 계세요?
네? 네?
우리 스피치 꼰덱 요걸로 two 어떠세요? Two. 요거 하는 거 어때요? Two, two, two. 이거 해요, 이거, 이거.
디자이너님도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너무 힘들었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아, 처음에는 진짜 꽤 힘들었었는데 끝나고 보니까 저도 얻은 게 굉장히 많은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그래도 연차가 있는 디자이너다 보니까 제가 아는 게 많아서 가급적이면 우리 대표님의 의견을 많이 배제하고 좀 제 맘대로 하려고 했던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중간중간에 대표님이 한 번씩 툭툭 뱉는 아이디어들이 굉장히 번뜩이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꽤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배운 점은 역시 겸손의 미덕과 낮은 자세로 누구에게든 배울 게 있다라는 걸 좀 배운 것 같고요. 이런 좋은 교훈을 저만 얻는 건 좀 불공평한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시즌 투니 뭐니 이런 걸 계획하신다면 이제 다른 디자이너도 이런 걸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꼭이요.
아, 시즌 투는 별로신가요?
에? 뭐라고요? <laughs>
Nope.